그래서 오늘 이 시간 이 찬송을 함께 부르며 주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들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예수가 정말 내 삶의 왕이시라면 영광 중에 오실 그분을 바라보며 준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와 여러분의 삶은요, 왕의 귀환만 준비하면 복받는 인생이 안 될 수가 없어요. 여러분이 그렇게 원하는 거 얻고 싶으십니까? 왕의 귀환을 준비하는데 순종과 항복을 해보세요. 늘 자기 한계의 압살롬 안에 있으니까 아무것도 못하잖아요. 그걸 넘어가셔야 된다니까. 어떻게 해요? 그분이 어떤 분인지를 알고 그분이 예정하신 계획을 알면 돼요. 그걸 알면 세상에 복받는 게 이렇게 쉬운 게 없어요. 오늘 세계로 교회가 이 찬송을 부를 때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본체, 우리 고대 안에 주님 오실 그날 왕께 만세 존귀 위엄 찬양 주님께, 오늘 이 찬송 부르시면서 주님 내 삶의 진정한 왕으로 오시옵소서 고백하는 시간 갖도록 합니다. 이 땅 위에 오신,
이 땅 위에 오신 하나님의 본체, 십자가에 달리사 우리 죄 사하셨네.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우리 예수 이름 앞에 절하고 모든 입이 주를 시네. 영광 중에 오실 주를 보리라. 선포해, 선포해 왕께 만세, 존귀와 위엄을 찬양해. 왕의 왕께 만세, 주 예수 하나님.
이 땅 위에 오신,
이 땅 위에 오신 하나님의 본체, 십자가에 달리사 우리 죄 사하셨네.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우리 예수 이름 앞에 절하고 모든 입이 주를 시네. 영광 중에 오실 주를 보리라. 선포해 선포해 왕께 만세, 존귀와 위엄을 찬양해. 왕께 왕께 만세, 주 예수 하나님. 우리 고대하네, 우리 고대하네. 주님 오실 그날 다시 사신 왕의 영광 이 땅을 비추네. 사탄의 권세는 주 앞에 무너져 생명과 진리의 주 권세 가장 높도다. 우리 예수 이름 앞에 절하고 모든 입이 주를 시네. 영광 중에 오실 주를 보리라. 선포해 선포해 왕께 만세, 존귀와 위엄을 찬양해. 왕의 왕께 만세, 주 예수 하나님. 우리 고대하네, 우리 고대하네. 주님 오실 그날 다시 사신 왕의 영광 이 땅을 비추네. 사탄의 권세는 주 앞에 무너져 생명과 진리의 주 권세 가장 높도다. 우리 예수 이름 앞에 절하고 모든 입이 주를 시네. 영광 중에 오실 주를 보리라. 선포해 선포해 왕께 만세, 존귀와 위엄을 찬양해. 왕의 왕께 만세, 주 예수 하나님. 왕께 만세, 왕께 만세, 존귀와 위엄을 찬양해. 왕의 왕께 만세, 주 예수 하나님. 왕께 만세, 왕께 만세, 존귀와 위엄을 찬양해. 왕의 왕께 만세, 주 예수 하나님.
마지막으로 고백합니다. 왕께 만세,
왕께 만세,
존귀와 위엄.
존귀와 위엄을 찬양해. 왕의 왕께 만세, 주 예수 하나님.
이 시간 마음과 정성을 다해 우리가 고백한 찬송과 들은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추수감사주일, 지금까지 내가 받은 은혜, 나를 도와주시고 보호해 주신 은혜에 대한 감사 수십 년 이어왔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추수감사의 차원을 몇 단계 더 올리라 우리에게 요청하고 계십니다. 단지 네가 받고 네가 얻었던 그것에 대한 감사 말고 왕의 귀환을 준비하며 주의 재림의 때를 준비하며, 너 작년보다 얼마나 더 선교했어? 너 얼마나 더 전도했어? 얼마나 더 구제했어? 네가 못하면 교회는 그렇게 하지 않았어. 그거 감사해야지. 왜 우리 먹고 살기 힘든데 다 퍼주냐고. 그런 불평 왜 하는 거야? 왕의 귀환을 준비하는 게 교회야. 내 빈 곳간은 하나님이 채우실 거다는 믿음.
나는 주의 선교와 구제와 전도 이거 하겠습니다. 어려워도 우리 교회 매년마다 더 이렇게 발전하게 하신 거 감사. 코로나 있음에도 불구하고 4년 지나도 성도가 600명 이상 등록하고 하나님 이런 은혜 주신 거 감사합니다. 그게 추수감사의 제물이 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이 시간 기도합니다. 주님, 오늘 내가 감사의 차원을 올립니다. 교회로서의 감사를 시작합니다. 내가 더욱더 전도와 선교와 구제에 마음을 다하게 하시고 내년 추수감사주일은 지금보다 더한 감사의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 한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며 나갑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삼위 하나님, 저에게 귀한 추수감사주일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안에서 다시 한번 믿음으로 무엇을 위해 어떻게 감사해야 될지를 알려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저희가 더 이상 저희의 이기심에 매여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인한 온전한 감사를 고백하며 나아가기를 원하오니 아버지, 저희에게 믿음의 찬양을 고백하게 하여 주시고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한번 확인하며 내 삶의 구주가 누구이신지를 온전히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나의 여전히 어려운 상황과 형편 가운데 있지만 아버지, 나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아버지 그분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그분 안에서 온전한 감사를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이 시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게 하여 주심에 감사드리고 아버지, 나의 중심과 삶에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청빙하여 아버지 그분을 모시고 그분과 함께 살아가는 인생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여전히 나는 연약하고 여전히 어렵지만 아버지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인생으로 고백하기를 원하오니 아버지, 오직 복음 증거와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 살아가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주님으로 인한 감사가 날마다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내가 가진 것이 없을지라도 예수로 인해 감사를 고백하기를 원하고 아버지, 내가 가진 것이 없을지라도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아가며 아버지 주님으로 인한 감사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선교의 열매로 인한 추수감사주일에 감사를 고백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전도와 구제의 열매로 인해 아버지 이 귀한 추수감사주일에 감사를 고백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나의 문제를 넘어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아가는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다시 오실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준비하고 아버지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중심적인 감사를 고백하기를 원하고 아버지 주님 앞에 정중하고 진실되게 감사하기를 원하오니 아버지 나의 나됨을 넘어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 안에서의 온전한 감사를 고백하는 이 귀한 믿음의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나라의 자녀들로서 정말 왕의 귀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저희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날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나를 교회를 불러주시고 주의 복음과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심에 감사를 고백하는 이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저희에게 기도의 영성을 회복하게 하여 주시고 순교의 영성을 회복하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날마다 선교의 영성으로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계속해서 한 가지 더 마음을 모아 기도하는 시간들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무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여러분에 의해서 고용된 분이 아닙니다. 그분은 우리의 왕으로 청빙하여 모셔와야 될 뿐입니다. 사랑하는 무별 여러분, 교회는 여러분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교회를 위해 무엇을 할까를 위해 존재하고 있는 거예요. 정확하게 선후를 제대로 정리하세요. 그러면 예수가 나의 삶의 진짜 왕이라면 왜 그렇게 요구사항이 많습니까? 왕이신 그분의 요구사항을 우리가 들어야죠. 근데 그 이기심이 교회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교회가 그렇게 되니 세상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모든 책임이 예수 믿는 우리에게 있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제 다시 왕의 귀환, 주의 재림을 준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주의 재림을 위해서 준비할 거 뭐겠습니까? 하나님과 교회와 말씀 강단에 진실되고 정중하게 청빙의 자세를 갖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만 하시라고. 내가 하겠다고. 나머지는 주님이 책임져 주고 내가 믿고 간다고. 왜? 이건 주님이 원하시는 일이니까. 그걸 위해서 교회 삼으셨고 교회 세웠고, 그럼 교회는 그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 역할을 하는데 우리 전도 선교 이름은 그렇게 전했지만 얼마나 합니까? 선교사님들 선교비 그거 150만 원 드리는 거 그게 다죠. 여러분 개인적으로 선교하십니까? 전도하십니까? 안 하잖아요. 이게 우리 실제라고요. 근데 무슨 왕의 귀환을 우리가 준비합니까? 그걸 가로막고 있는 거지. 다시 한번 정리하세요. 오늘 이 시간 그래서 기도합니다. 주여, 왕의 귀환을 위하여 내가 청빙의 자세를 갖습니다. 주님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그것을 이루겠습니다. 그럴 때 나의 모든 것을 책임져 준 주님을 체험하고 당당하게 내가 왕의 자녀로 왕의 귀환을 준비하는 그 TF팀에 들어가 있음 기쁨을 가지고 내가 한 주간도 살게 하여 달라고 이 시간 뜨겁게 한번 기도하고 제가 축복 기도 나누도록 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삼위 하나님, 이 시간 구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확인하고 왕을 향한 청빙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나온 유다 사람들의 모습을 살펴보며 아버지 유다 사람들이 그렇게 다윗에게 한 것처럼 우리 역시 예수 그리스도를 기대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길을 예비하며 살아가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저에게 맡겨주신 전도와 선교와 구제에 더욱 집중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위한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을 날마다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려 하나님의 마음 있는 곳에 저희의 마음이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시선 있는 곳에 저희의 시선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저 나의 안위와 나의 이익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주님 나라를 위해 살아가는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다시 한번 나의 심령을 새롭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이 시간 나에게 말씀하시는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신지를 바르게 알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그 주님 앞에 진실한 항복과 진정한 순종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저 학습적이고 맹목적인 항복과 순종이 아니라 왕이신 예수님께 내 삶의 목적과 방향이 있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그 주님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고 동행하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주님으로 인해 내 삶에 감사와 기쁨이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날마다 주님을 위해 나의 모든 것을 내어드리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날마다 주님께 준비된 인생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내가 가진 모든 것을 주를 위해 내어놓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나를 교회로 불러주셨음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교회에 맡겨주신 사명을 확인하며, 아버지 내가 온전히 주님을 위해 교회로서 나의 모든 것들을 드리며 날마다 주님의 사역을 기쁨으로 감당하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시간 말씀하시는 하나님 앞에 온전히 항복하고 말씀하시는 하나님 앞에 온전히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세상이 아닌 주님과 한편이 되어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나의 상황과 형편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기를 원하오니, 아버지 내 안에 있는 모든 이기심을 다스려 주시고 하나님 안에서 다시 한번 회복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으로 인한 감사가 넘치는 이 귀한 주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추수감사주일 우리의 감사를 몇 단계 더 끌어올려 이제 개인으로서의 감사가 아닌 교회로서의 감사를 시작하라고 말씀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가 왕의 귀환을 준비하고 예수 재림의 때를 준비해야 될 구원받은 교회입니다. 그러나 주님 오심을 대한 준비는 하지 않고 내 복에만 사로잡혔던 그 이기심이 교회를 교회답게 못 만들었고 결국 사회를, 가정을, 지역을, 나라와 민족, 열방을 어려움으로 몰고 가고 있습니다. 그 책임을 우리가 통감하고 이제 다시 왕의 귀환을 준비하는 교회로서의 감사를 올려드리기를 원하오니 주여 우리의 마음밭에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옵고, 가장 가까운 주의 자녀된 우리가 주님이 원하시고 바라시는 그 선교, 그 전도, 그 구제를 온전하게 이루어낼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개인적으로 보면 감사할 일들이 별로 없는 것 같아 보여도 교회적으로 보면 지난 어려웠던 4년, 5년 동안 교회는 끊임없이 구제하고 끊임없이 전도하고 끊임없이 선교하여 우리 소녀소년 가장 돕는 것도 2배로 늘어났고 선교의 지경도 이제 아프리카까지 가게 되어졌고, 하나님 이제 등록하는 성도님들도 매해 100명을 넘어서고 있는 이 놀라운 능력, 하나님 이것에 대한 감사가 얼마나 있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늘 불평이 많습니다. 교회에 오면 내가 편하지 않다고, 나도 없는데 저걸 한다고. 하나님, 하나님의 마음에 맞추면 그래서 살기만 하면 하나님은 가장 쉽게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고 복을 주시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그 한계를 못 넘어갑니다. 그러니 제2, 제3의 압살롬을 찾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오늘 추수감사주일 이 말씀을 통하여 왕의 귀환을 청빙하는 세계로교회 되어져서 하나님과 교회와 말씀 강단 앞에 그 자세를 갖게 하여 주시고, 그로 말미암아 주님이 원하시는 일들을 너끈하게 감당하여 말할 수 없는 왕의 귀한 프로젝트 TF팀에 들어가 있는 이들에게 어떻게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신지 우리 모두가 산증인 되게 하여 주옵소서.